사진은 브랜뉴뮤직 키프클랜의 리더이자 고등 래퍼 2에서 맹활약하며 힙합씬에서 자신의 입지를 다져온 김윤호, 옌자민, 가 버벌진트, 산이, 범키, 한해 등이 속해있는 한국 흑인 음악의 명가 브랜뉴뮤직과 전속 계약을 체결하고 브랜뉴뮤직의 새 식구로 합류했다. 빈첸, 김하온, 이로한 등이 속해있는 힙합 크루인 키프클랜의 리더인 김윤호, 옌자민는 고등 래퍼 1과 고등 래퍼 2에서 특유의 플로우와 자신감 넘치는 무대 매너로 많은 힙합 팬들에게 어필하며 고등 래퍼 2 이후 수많은 레이블들의 영입 제안을 받았으나 결국 자신의 가능성을 믿어주고 손을 내밀어준 브랜뉴뮤직을 선택했다. 브랜뉴뮤직 측은 김윤호, 옌자민의 성장 가능성을 확인하고 전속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다. 앞으로 그의 성공적인 음악적 커리어를 위해 회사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적극 지원할 계획이다. 고 밝히며 오랜 시간 쌓아온 브랜뉴뮤직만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더욱 성장해 나갈 김윤호, 옌자민에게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린다. 고 전했다. 브랜뉴뮤직과 전속 계약을 체결한 김윤호, 옌자민은 오는 9월 10일 한국콘텐츠진흥원 주최로 개최되는 유콘의 브랜뉴뮤직을 대표하는 뮤지션으로 범키, 칸토, 그리 등과 함께 오를 예정이며 9월 말에는 계약 이후 정식 데뷔 싱글을 발표하며 본격적인 활동에 돌입할 예정이다. 이하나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